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베뉴입니다. 제가 한 달 전쯤 베뉴를 흰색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블랙, 검정색을 가지고 왔습니다. 2019년 11월에 20년형 차량입니다. 모던 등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 스마트 센스 옵션과 멀티미디어 라이트 플러스 옵션을 추가하셨습니다. 스마트 센스 같은 경우는 이제 후측방이라든지 그런 안전사양에 대한 거고, 멀티미디어 라이트 플러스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뭐 후방 카메라라든지 이제 모니터, 그러니까 내비게이션 자체 지도는 빠져 있고요. 대신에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어를 연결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순정 AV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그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성능상 무사고 판정은 받았는데 단순 교환이 하나 있어요. 그 부위는 트렁크 뚜껑만, 뼈대는 건들지 않고 뚜껑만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무사고로 현재 되어 있고요. 하부 상태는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정말 대단합니다. 15,000km가 조금 넘었어요. 주행거리가 19년식인데 굉장히 짧죠. 차량 컨디션 상태는 굉장히 훌륭한 상태이고요. 이제 차량을 보여드려야겠죠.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을 가지고 실내를 빠르게 보여드린 다음에 중반쯤에 제가 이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시세부터 특징, 뭐 등급이라든지 이런저런 설명을 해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차량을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을 살펴볼게요. 모던 기본 휠입니다. 15인치 휠이 껴져 있고요. 휠에 기스는 없고 타이어 상태는 15,000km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어디 데미지 있는 곳이 없죠. 문콕이 있는지 옆에서 보면 하나도 보이지 않고요. 차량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이 밑에 쪽으로 시야에서 가려지는 이 밑에 사이드 실 쪽도 어디 흠이 있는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고요. 뒤에 휠도 흠 없고요. 타이어도 자, 데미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타이어 아주 좋습니다. 뒤에서 차량을 보시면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트렁크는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누르면 열립니다. 자, 이제 소형 SUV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작아요. 트랙스보다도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작습니다. 자, 바닥 부분 보시면 그냥 신차 때 그대로인 상태인 것 같아요. 타이어 공기압 키트는 뜯지도 않으셨고요. 뭐 습하거나 물기가 있거나 그런 것도 전혀 보이지 않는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베뉴 차량도 SUV이기 때문에 이 시트 갈라진 거 보이죠? 6대4 폴딩이 됩니다. 커버를 떼어내고 의자를 눕히면 굉장히 널찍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차량이죠. 이 마감재 같은 데 보면은 미세한 기스 말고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트렁크에도 거친 짐이라든지 차를 험하게 운전하지 않은 상태로 보여지고요. 2채널 블랙박스가 있기 때문에 뒤쪽에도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면도 살펴볼게요. 휠 상태 보시면 이쪽에 살짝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흠은 있네요. 타이어 상태 당연히 좋고요. 옆면 데미지 없습니다.
자, 문콕 같은 거 보이지 않고 사이드 실 조수석 쪽도 깨끗합니다. 이 각도에서 보면 이 사이드 실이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밑에를 이렇게 맨날 보여드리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딜러분들이 모르고서 수리를 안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돈을 아끼려고 수리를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눈속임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사이드 미러 보니까 스마트 센서 추가를 했기 때문에 후측방 옵션이 있다는 게 보여지고요. 조수석의 휠 보면은 약간의 미세한 흠은 조금 있네요. 자, 타이어 데미지 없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차량 외관은 이렇게 보셨고요. 제가 이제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엔진룸입니다. 자, 하부 상태는 올량호 판정받았고 미세의 누유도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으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누유 부분이 보이는 부분이 없죠. 주행거리가 워낙 짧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 미션 같은 경우에는 2024년까지 무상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시고 구입하실 차량은 아닙니다. 차량 상태 이 정도 보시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단순 교환이 있는 트렁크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자, 트렁크 단순 교환이라고 얘기했던 부위가 이 모서리 부분이 까져 있죠. 여기도 까져 있고 여기도 까져 있고 다 까져 있습니다. 요즘 차량들은 문짝이라든지 트렁크, 후드, 이 실리콘 자체가 발라져서 나옵니다. 순정 자체가. 예전 차는 여기를 실리콘이 없던지 여기를 눌러서 툭툭 터지고 그러면 제 거네 그렇게 보지만 이 차량은 볼트가 일단 풀렸기 때문에 뭔가 작업이 돼 있죠. 그렇다면 뭘 보냐, 실리콘 모양 또는 이 끝부분을 봅니다. 끝에까지 잘 싸져 있지가 않아요. 이 실리콘 부위를 보면 이 끝부분이 약간씩 다릅니다. 교환이라는 거죠. 트렁크가 교환이 됐다면 이 바닥면, 백 패널이라고 하죠. 이 부분이요. 이 백 패널을 작업을 했는지 봅니다. 여기서도 보고, 자, weather strip을 뜯어서 이 부위도 보고 용접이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하는 거죠. 반대편도 용접이 있는지 체크를 하고요. 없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세게 쭉 밀었다면 이 rear 휀더 양쪽을 다 체크를 해야 됩니다. rear 휀더가 용접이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합니다. 전혀 없습니다. 이 순정 스포 자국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 다음에 뒷문을 열고 weather strip을 또 까봅니다. 없습니다. 제 겁니다. 마찬가지로 조수석 뒤로도 밀렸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문을 열고 weather strip을 까서 스포트 용접 자국을 봅니다. 순정 그대로 아주 깔끔한 용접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없다. 그래서 트렁크 뚜껑만 단순 교환이다. 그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성능 점검도 그렇게 받았습니다. 차고에 대한 설명도 해드렸고요. 엔진룸을 닫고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와 옵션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윈도우 스위치와 자동 접이식 미러가 보이고요. 전동 시트는 당연히 빠져 있습니다. 베뉴는 전동 시트가 빠져 있죠. 자, 옵션 보시면 차선 이제 VDC, 뭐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옵션이 있고요. 주행거리 보시면 15,536km입니다. 핸들 왼편으로는 블루투스, 오른쪽으로는 계기판을 조정하는 리모컨이 있고요. 이쪽 AV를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빠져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폰 프로젝션 기능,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해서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각종 버튼류도 깨끗하죠. 깨지거나 까지거나 그런 거 없어요. 이 부분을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요. 조수석 에어백에 대한 조수석 에어백이 작동이 안 한다는 소리입니다. 그게 뭐냐면 조수석에 사람이 앉지 않았잖아요. 조수석에 사람이 앉아서 감지를 한다면 그때는 에어백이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조수석이. 그게 어떤 의미냐면 혼자 운전을 하고 있다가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에어백이 굳이 조수석까지 터질 필요가 없습니다. 운전석만 터지는 거예요. 하지만 두 명이 앉아있다 그러면 이게 꺼집니다. 이게 꺼지면서 조수석에 에어백이 작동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두 명이 앉았다면 에어백이 같이 터지는 겁니다. 그 의미인데 대부분 고객님들이 에어백 고장난 거 아니냐고 전화가 오거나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 의미고요. 공조기를 보시면 프로토 에어컨입니다. 액정이 달려있죠. 이것도 하나의 옵션입니다. USB 단자, 기어봉으로 밑으로 내려오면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 옵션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가 있습니다. 키는 제가 두 개 받아놨고요. 자, 시트 컨디션 보시면 그냥 신차급입니다. 아주 좋죠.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제가 운전을 할 것 같거든요. 이 정도 넓이로 보고 뒷좌석으로 이동해서 뒷좌석의 상태와 넓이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뒷좌석에서는 열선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시트는 이런 식으로 이 정도인 컨디션, 어디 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이 소형 SUV이기 때문에 에어벤트도 뒷좌석은 빠져 있습니다. 헤드룸은 미니긴 하지만 SUV이기 때문에 헤드룸도 충분합니다. legroom은 주먹 하나에서 조금 더, 그러니까 주먹 하나 정도. 그러니까 경차보단 넓고요. 뒷좌석에 앉았을 때 수입차로 따지면 한 5 시리즈 정도 앉아있는 것 같습니다. 5 시리즈가 생각보다 뒷좌석이 작아요. 이 정도면은 전혀 불편하지 않고요. 다리를 뭐 모으고 있거나 그럴 필요 없이 이 정도면 굉장히 뭐 넓습니다. 좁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자, 이 차량의 천장 상태도 한번 체크하시고요. 깨끗하죠? 전면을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차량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데 정말 진동이 없어요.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고 정말 아주 차량 상태가 좋습니다. 자, 사무실로 이동해서 이제 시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베뉴 시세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19년식으로 전체 등급으로 봤습니다. 950만원짜리가 있네요. 어우, 베뉴 1000만원 이하짜리 처음 보네요. 950부터 가장 비싼 모델은 1980만원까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중고차 방어율은 베뉴가 최고다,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아반떼도 최고고, 근데 경차보다 더 센 게 진짜 베뉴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가장 저렴한 모델 저도 한번 보고 싶네요. 왜 이렇게 1000만원 이하짜리 처음 보는데 외관에서 봐서는 뭐 별거 없네요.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있고요. 사고도 별로 안 큰데 주행거리가 13만이라는 거. 아, 그리고 야, 이거 뭐냐, 엔진오일 누유가 좀 있어요. 양 휀더 도장 작업. 그냥 가장 저렴한 베뉴를 사고 싶다 그러면 선택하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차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누유 부분이 문제고요. 이 양쪽 휀더 작업 들어가는 자체가 어떤 이유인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차량 관리 상태가 어떤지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정말 금액은 매력적이긴 한데 이거 번호판 보조판 우리 이런 게 있나? 렌터카에서 많이 쓰는 보조판 같은데 용도 변경이 있었나요? 아, 용도 변경이 있었구나. 자, 이거는 이제 뭐 쏘카라든지 뭐 어디 그 보조판이 느낌이 좀 냄새가 풀풀 납니다. 이 차량은 가장 비싼 모델. 딱 외관만 봐도 풀럭스죠. 풀럭스의 투톤 컬러를 넣었고요. 성능 보면 용도 변경이 있네요. 완전 무사고. 근데 19년식을 1980 주고 샀는 거는 참, 정말 엄청나게 비싸네요. 아, 차 내용 좋은 건 알겠어요. 14,000에 완전 무사고에 올량호, 풀럭스 가장 좋은 등급 다 좋은데 가격이 이 정도면은 연식을 한 21년식 이상 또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와, 그러면 가격이 1980만원부터 950만원이면 중간선에 있는 금액은 한 1600만원 선대 정도, 19년식 베뉴는 한 1600 기준을 잡고서 내려가고 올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 속 차량 볼게요. 블랙, 팬텀 블랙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5,000km. 성능 보시면 용도 변경 없고요. 단순 교환이 하나 아쉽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뼈대나 쿼터 패널 양쪽 뭐 교환 데미지 전혀 없어요. 깨끗하죠. 보시면 사고 이력은 없지만 단순 수리는 있다, 그게 돼 있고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여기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죠. 어디가 뭐 탈부착됐다, 어디가 뭐 미세 용접이 됐다, 뭐 그런 거 없이 단순 교환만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당시 베뉴는요, 19년식이죠. 스마트, 모던, 풀럭스 세 가지 등급이었어요. 스마트는 가장 기본형인 차량이고 스마트는 거의 없습니다. 이제 모던을 가장 많이 선택을 하셨는데요. 모던 가시면 15인치 휠이 적용이 되고요. 이제 앞좌석에 열선 시트가 기본 적용이고요. 스마트 키가 기본 적용입니다. 여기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가 옵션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었죠. 추가 옵션은 스마트 센스 옵션과 멀티미디어 라이트 플러스 옵션이 있어요. 스마트 센스는 후측방 충돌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옵션을 추가로 했고요. 멀티미디어 라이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8인치 디스플레이, 후방 모니터, 프로토 에어컨, 하이패스 시스템, ECM 룸미러 이렇게 옵션이 편의사항으로 추가 옵션을 해놓으셨습니다. 가장 좋은 풀럭스 등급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자체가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휠이 17인치로 아주 이쁩니다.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들어가죠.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용 내장 컬러 색깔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블랙하고 그레이 투톤, meteor blue 투톤. 그래가지고 이제 색깔적인 이제 깔끔한 외관 디자인이 좀 깔끔하다. 그 차량이 풀럭스 등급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가격은 좀 짱짱합니다. 베뉴 중고차 구입하러 가시면 특별하게 체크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베뉴에 대한 결함이라든지 베뉴를 제가 판매를 여러 대 했지만 문제가 있어서 저한테 전화 오신 분이 단 한 분도 없어요. 그리고 대부분이 무상보증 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2019년식이기 때문에 2024년 11월까지 엔진 미션에 대해서 무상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더욱더 고민하면서 구입하실 차량도 아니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은 15,000이니까 뭐 고민거리를 좀 덜어줄 수 있는 중고 차량이죠. 불만 있는 건 뭐 도장이 좀 잘못됐다고 하는 뭐 그런 문제점들이라든지 뭐 자잘 소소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안전사항에 대한 이 결함이라든지 미션이 어떻다, 뭐 엔진이 어떻다 그런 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베뉴는 뭐 엔진 쪽도 이 MPI 엔진 들어가죠. 뭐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라고 하는데 그 MPI dual injector 들어간 엔진이고요. 미션은 CVT 미션입니다. 그러니까 주행 성능감은 이렇게 막 과격한 드라이빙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맞지 않고요. 딱 여성분들 뭐 이렇게 뭐 시내 주행이라든지 아니면 뭐 남성분들 영업용이라든지 뭐 크지 않은 차량을 찾는 분들한테는 선택하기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베뉴였고요. 지금 광택 내고 있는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쏘렌토 4세대라든지 뭐 GV70이라든지 뭐 그랜저 하이브리드, 더 뉴 그랜저 하이브리드 등등 지금 준비하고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빨리빨리 촬영하고 좋은 차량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